뭐 하려고?
부추에 웃거름 영양 공급을 해주려고.
오, 벌써 웃거름 줄 때야?
봐봐봐.
응.
안녕하세요, 소풍온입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다 보니까 하우스 안에 부추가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 봐봐봐, 여기 초록초록 올라오고 있습니다.
와, 진짜 많이 올라왔다.
오사리야.
오, 오사리.
사위도 안 준다는 오사리.
<laughs> 어제 볼 때만 해도 한 이 정도? 지금 올라왔었던 것 같은데, 어.
이렇게?
근데 지금 여기 보니까 완전 새파랗게 올라왔는데?
날씨가 그만큼 따뜻해졌다는 거지.
어.
겨우내에 비닐을 걷어놔서 여기랑 노지랑 똑같았거든.
음.
작년이면은 벌써 이제 한 뼘씩 자랐을 거야. 근데 이제 올해는 비닐을 걷어놔서 노지랑 똑같은 조건이었다 보니까 조금 늦기는 했는데,
그치. 음. 음.
그래도 그냥 하루 만에 비닐하우스 있었다고 이렇게 막 푸릇하게 자랐네.
그러니까, 와.
나는 이렇게 많이 자란지도 모르고 조금 얘한테 영양 공급을 해야 된다는 걸 좀 잊고 있었어.
음.
그래서 작년에도 아마 좀 더 이른 봄에 이렇게 그냥 여기에다가 웃거름을 줘서 1년 내내 부추를 많이 베어먹은 그런 경험이 있어서 올해도 이제 부추 웃거름을 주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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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안 늦었어, 그러면은?
안 늦었어.
음.
지금이라도 줘야지. 웃거름은 뭐 고민하실 필요가 없어요.
음.
이렇게 완숙 퇴비.
음.
얘도 너무 많이 주면은 가스 피해를 입어.
아, 그 퇴비가? 아, 그래?
암만 완숙퇴비라고 해더라도 너무 많은 양을 사용하면은 가스가 차서 잎끝이 병처럼 마르는 것처럼 그렇게 증상이 일어날 수가 있어.
응. 음. 음. 음.
그래서 만약에 이게 부추가 아직 아예 안 나왔다, 그럴 경우에는 조금 적정량을 주지만은 이렇게 올라오면은 진짜 조금만 줘.
아. 어. 음. 음.
조금만 나눠서 가스가 일어나.
아.
그리고 거름을 주고 또 복합비료 같은 거를 요소나 뿌려주면은 또 가스 피해가 같이 또 일어나.
음. 음. 음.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복합비료나 요소는 자제를 하시고 이게 바로 가스 피해가 없는 수용성 질산태 질소, 칼슘이 함유된 그런 비료를 주는 게 좋아요.
음. 음. 음.
요소는 암모니아태 질소로 바뀌면서 가스 피해가 일어나.
음.
그러다 보니까 질산태 질소, 칼슘을 주는 게 오히려 가스 피해 없이 더 잘 자라.
아, 그러면은 우리처럼 이렇게 좀 올라왔을 때는 가스 피해가 있으니까 지금 말한 것처럼 주는데 안 올라왔을 때는 뭐 요소를 주건 퇴비를 좀 더 많이 주건 상관없겠네.
그렇지. 그래.
음.
그래서 만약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음.
그래서 조금씩만 뿌려줘.
음,
골에다가.
음,
이거 만약에 한 번씩 더 주면 돼. 그 시기 뭐 한 두 달 지나가고 한 번을 더 주든가.
음, 아,
이렇게 뿌려주고
어,
이렇게 살살살살 일궈주면 땅도 숨을 쉬고 뿌리도 뻗고 흙하고 퇴비도 섞어지고 이렇게.
음, 음. 아. 이게 이것도 요령이네.
그래요.
그냥 무조건 막 두텁게 주는 게 아니라 얘 상태에 따라서.
빨리빨리 안 키우고 도톰하게 안 키우고 그냥 적당히 나는 대로 먹겠다 그러면은 한 번만 이렇게 하고 안 해도 돼.
음,
안 그러면 계속 주면은 또 성장도 또 빨라져 갖고 먹는데도 부대낄 수 있어.
음. <laughs> 빨리 먹어야 되니까. 이거 다음 주에는 진짜 먹을 수 있겠는데?
먹을 수 있지.
어,
하우스가 하우스 안으로 바뀌었잖아.
음, 어, 그러겠다.
그러니까 더 빨리 자라 이제. 이렇게 하고 만약에 얘를 더 면적을 더 넓혀서 심고 싶다 그러면은 얘를 이렇게 막 얘를 하나를 캐.
음,
그럼 벌써 분얼이 엄청 많이 돼 있거든.
음, 음,
작년에도 한 요렇게 심었잖아. 이렇게 조그맣게.
음, 음, 음.
그러면 이렇게 뭐 이게 덩어리 이렇게 커졌어.
그러니까 엄청 커졌다.
그래서 얘네는 더 넓히고 싶다. 딱 쪼개.
음,
그냥 캐갖고 딱 쪼개서 나눠서 이렇게 심어 놓으면은 금방 보이죠 또.
음. 아, 그래. 작년엔가? 이거 부추 나눔 했던 것 같은데. 우리가 분열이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리고 앞에 얘기했던 이 질산칼슘.
음, 음,
그래서 얘도 그러니까 한 3개월이나 있다가 한 번 더 뿌릴 거라 생각하는 거야. 똑같이 탭이랑 얘도 같이.
음, 음,
그래서 여기도 질소도 섞여 있고 칼슘도 섞여 있어서 자라는 데도 많이 도움이 되니까 너무 많이 말고 적당 살살 살짝씩 흩어 뿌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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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이 말고 그냥 조금씩. 이런 거 안 해줘도 먹기는 하는데 좀 가늘게 나오더라고.
가늘하지.
음,
천천히 올라올 분들은 가늘해.
음, 음,
관리를 안 해주면은. 그래서 좀 이왕 먹을 거 부드러우면서도 도톰한 거.
음,
이제 거름이라든가 거름기 이런 게 부족하면은 얘가 좀 뻣뻣해.
맞아.
이제 질소 같은 게 있으면 좀 잘 크고 부드럽거든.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살짝 뿌려주고, 만약에 노지라면은 주말에 비가 온대요.
음,
그럼 괜찮아.
음, 음,
근데 하우스는 비가 안 맞으니까 물을 흠뻑 뿌려줘.
그치. 음.
퇴비랑 준 다음에 흠뻑. 노지여도 이거 뿌리고 나서 비가 바로 안 오면 한번 뿌려줘도 괜찮지.
그치, 물 줘야지.
음,
요 비료가 잘 녹아.
음, 음.
질산칼슘 그래서 흠뻑 쳐놓으면 그냥 녹아서 뿌리가 바로 영양분을 흡수를 하지, 얘는.
음. 내일 나와보면 얘가 그냥 쑥 커 있는 거 아니야?
요소를 뿌리면은 뿌리가 바로 요소의 질소 성분을 바로 흡수를 못해.
응, 음,
요소는 암모니아태 질소로 바뀐 다음에 다시 질산태 질소로 바뀌어야 뿌리가 먹어.
음.
근데 지금 뿌린 질산칼슘은 뿌리자마자 녹으면서 뿌리가 바로 섭취하니까 바로 먹으니까 그냥 바로 크겠지.
쑥쑥 크게 쏘.
이렇게 간단하게 관리만 해줘도 부추는 부드럽고 연하고 도톰한 부추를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 심어 놓으면은 거의 뭐
평생 먹어.
특별하게 잘못하지 않는 이상은 그냥 계속 먹는 거예요.
<laughs> 음,
면적 넓히기도 쉽고 나눔하기도 좋고 이게 좀 건강에도 좋은데 되게 인심 쓰기도 좋은 작물 중에 하나야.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오래 자리를 잡고 있으니까 한쪽 구석에 있어야 돼요.
음,
어디 그냥 가운데 있으면 그냥 맨날 걸리적거리니까.
음.
그래서 하우스 전체 중에서도 한쪽 구석탱이다 이렇게 조그맣게 해놨습니다. 이 정도면은 1년 내내 먹고 다 먹지도 못해.
다 못 먹어. 한 번씩 이렇게 비워내게 되더라고.
그래서 작년에는 하도 얘가 부추가 소복하니 잘 컸는데 다 못 먹어서 동네 식당 하시는 형님이 야, 부추 좋다 뜯어가도 되냐?
음.
해가지고 그 식당 하시는 형님이 식당 가서 갖다 썼어.
어, 어느 날 보니까 싹 비워가셨더라고. <laughs>
이게 싹 비면은 그냥 진짜 엄청 많아.
어,
텃밭이나 하우스 한쪽 구석에 부추가 있다면은 영양 공급을 한번 해주십시오. 이렇게 퇴비, 완숙 퇴비 약간 물에 잘 녹는 질산태 칼슘 이런 거 섞어서 싹 뿌려주면은 올해도 맛있는 부추를 양껏 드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위도 안 준다는 오사리 부추를 한 며칠 사이에는 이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부추 무침,
부추김치.
부추김치, 부추전, 부추 무침.
그리고 오리고기 먹을 때 부추 살짝 익혀서 싸 먹으면 좋아.
오, 좋다. 오리불고기 할 때 살짝 같이 데쳐서 먹고 활용도가 아주 좋아요.
음, 음.
오늘도 영상을 함께해서 고맙습니다. 소풍이었습니다.